안녕하세요. 책이 빛나는 밤의 책밤입니다. 오늘도 별처럼 빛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그 소중한 빛을 환하게 밝힐 시간이에요. 책밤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루이스 헤이님의 행복한 생각입니다. 책 표지에도 나와 있듯이 나에게 들려주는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 행복한 생각을 하면 우리 인생도 행복으로 물든다. 과거 때문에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을 때, 나도 모르게 스스로를 부정하게 될 때, 변해보려고 발버둥 치지만 상황은 더 나빠질 때, 행복한 순간 문득 찾아오는 두려움을 떨치고 싶을 때, 정말로 행복해지고 싶을 때 당신에겐 행복한 생각이 필요합니다. 책 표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저는 루이스 헤이의 치유, 삶의 기적이 필요할 때, 또 나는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행복한 생각을 자주 꺼내 보는데요. 지금 저는 좋은 쪽으로 정말 많이 변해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에게 행복한 생각이 필요해, 뭔가 내 자신을 더 북돋아 줄 수 있는 격려가 필요하다 싶을 때 바로 꺼내서 읽어보곤 해요. 제목이 행복한 생각인 것처럼 각 주제에 대해서 아주 짧은 행복한 생각을 담고 있어서 읽기도 아주 편합니다. 이 책을 읽기 전에 란에 저자 루이스 헤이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에 부딪히거나 억울하다는 감정이 들 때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스스로를 소외시키곤 한다. 고통스럽고 화가 날 때면 우리를 구해줄 누군가를, 우리를 위해 기꺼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누군가를 간절히 바란다. 정작 나 자신은 그 상황에서 소외시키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억울하게 당한 패배자로서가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스스로를 격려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다. 우리 안에는 엄청난 능력이 잠재되어 있다. 그것을 끄집어낸다면 다른 누구에게도 의지할 필요 없이 우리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 얼마나 멋진 일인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자유로워지는 느낌이 들지 않는가? 주체적으로 변한다는 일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우리는 먼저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당신이 생각의 주체성을 가지기로 결심한 때부터 그것을 실행에 옮길 때까지 과거의 습관을 중단하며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과거의 방식에 휩쓸려서는 안 된다. 그렇다고 자신에게 화내지도 마라. 당신은 자기 자신을 새롭게 창조하려는 것이지 스스로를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다. 과거의 자신과 새롭게 창조하려는 미래의 자신 사이에 끼어 어쩔 줄 모르는 기분이 들 때 이 책을 펼치기 바란다. 스스로 새로운 변화를 실천할 수 있다는 걸 확신하게 될 때까지 날마다 이 책의 다양한 처방을 참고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언제나 안전하다는 것을 명심하라. 지금은 그렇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언제나 완벽할 정도로 당신을 위한 인생이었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 알게 될 것이다. 과거의 낡은 질서에서 새로운 질서로 평화롭고 안전하게 나아갈 수 있음을 명심하라. 이제 깨어날 시간이다. 당신을 사랑하는 루이스 헤이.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는 이제는 돌아가셨지만 루이스 헤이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과거의 자신과 새롭게 창조하려는 미래의 자신 사이에 끼어 어쩔 줄 모르는 기분이 들 때 이 책을 펼치기 바란다. 저는 이 부분이 참 좋습니다. 과거의 낡은 질서에서 새로운 질서로 평화롭고 안전하게 나아갈 수 있음을 명심하라. 이제 깨어날 시간이다. 이 부분은 정말 힘을 줍니다. 우리가 뭔가 과거의 낡은 습관, 오래된 습관에서 정말 도저히 이렇게는 내가 못 살겠다. 이러다가 내가 죽고 말지. 이런 느낌이 든다고 해서 그 다음날 바로 땡 하고 모든 게 새롭게 되진 않잖아요. 끊임없이 계속 자기 자신에게 새로운 좋은 습관, 새로운 생각, 행복한 생각을 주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문득 과거에 예전에 했던 나의 안 좋은 습관이 나타날 때 곧바로 자책하잖아요. 아, 네가 그렇지 뭐. 아유, 그냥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아. 이렇게 변화하고 책을 쓰는 사람들이나 가능한 일이지. 나는 할 수 없을 거야. 이런 자기 비난이나 자신을 깎아내리게 될 때 그때마다 다시 이 행복한 생각을 꺼내서 자기 자신에게 행복한 생각을 들려줘요. 7, 80가지 넘는 주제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 행복한 생각이 나오는데 오늘 저는 비판에 대한 부분 읽어드릴게요. 나는 내가 나라서 좋다. 책 77페이지입니다. 나는 내가 나라서 좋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평가나 비판을 받지 않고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만 해도 기분 좋지 않은가? 그럴 수만 있다면 정말로 마음 편하고 안락한 기분이 들지 않을까? 모두 나를 사랑하기만 할 뿐이고 아무도 나를 비판하거나 깍아내리려고 하지 않는다면 날아갈 듯한 기분일 것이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고 하루하루가 멋지게 흘러갈 것이다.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 실제로 내가 나 자신에게 그런 멋진 선물을 줄 수 있다. 상상만으로도 그 멋진 일을 실제 삶에서도 경험할 수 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늘 하루도 기쁘게 보내리라 상상하면 짜릿함을 느끼며 살 수 있다. 비판 2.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받아들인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기 모습 중에 도저히 사랑할 수 없거나 받아들일 수 없다고 여기는 부분이 있게 마련이다. 스스로에게 화가 치밀어 오르면 사람들은 자신을 가혹하게 다루거나 학대한다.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우거나 마약을 복용하거나 과식을 하거나 그와 비슷한 일을 한다. 심지어는 자신을 때리기까지 한다. 가장 나쁜 것은 바로 자신을 비난하는 행위다. 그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스스로에게 깊은 상처를 입히는 일이기 때문이다. 자신을 비난하지 마라. 자기 비난하기를 그만두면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일도 따라서 그만두게 된다. 왜냐하면 타인이라는 존재는 내가 밖으로 투영된 모습이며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나를 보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에 대해 불평하는 것은 사실상 나에게 불평하는 행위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면 불평할 거리가 없을 것이다.
나 자신은 물론이며 다른 사람들도 공격하지 않게 된다. 앞으로는 어떠한 이유로든 나 자신을 비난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라. 이렇게 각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짧고 간단하면서 행복한 생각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는 행복한 생각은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받아들인다. 더 이상 나 자신을 비판하거나 깎아내리지 않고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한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고 하루하루가 아주 멋지게 흘러간다. 오늘의 행복한 생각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